구불구불한 언덕 사이에 자리 잡은 소박한 집에서 두 형제가 나란히 살았다. 그들은 혈연으로 묶여 있었지만 성격은 달랐다. 동생은 가벼운 발걸음으로 다니며 마음은 활짝 핀 꽃처럼 열려 있어 길에서 만나는 누구에게나 미소를 나누거나 도움의 손길을 내밀 준비가 되어 있었다. 그의 웃음소리는 마을을 울리며 사람들을 자연스럽게 끌어들였다. 마치 강이 바다로 흐르듯이. 반면 형은 경계하는 태도로 삶을 살아갔다. 눈을 가늘게 뜨고 늘 다른 사람의 행동 속에 숨겨진 동기를 찾았다. 의심은 그림자처럼 그를 따라다녔고 그는 배신이나 속임수를 두려워하며 마음을 굳게 잠갔다. 그들이 집이라 부르는 마을은 일상의 리듬으로 활기를 띠었다. 농부들은 밭을 가꾸고 아이들은 먼지 나는 골목에서 서로를 쫓아다니며 놀았고 노인들은 오래된 나무 그늘 아래서 이야기를 나눴다. 동생은 이 인간적 유대감의 직물 속에서 번성하며 의심 없이 일과 놀이에 쉽게 동참했다. 그는 이웃이 잘 익은 과일을 한 바구니 나누는 것부터 길 잃은 여행자에게 길을 알려주는 낯선 사람의 행동까지 모든 제스처에서 친절을 보았다. 그에게 세상은 따뜻한 곳이었고 선의를 찾으려는 마음만 있다면 선함이 피어났다. 반대로 형은 다른 세상을 보았다. 그는 흉작대 곡식을 쌓아두는 농부, 시장에서 사탕을 훔치는 아이, 손으로 입을 가리고 소문을 속삭이는 노인을 눈여겨보았다. 그에게 마을은 이기심이 지배하는 곳이었고 신뢰는 감당할 수 없는 사치였다. 어느 날 마을의 소식이 불처럼 번졌다. 삶의 신비를 푸는 것으로 유명한 현자가 지나간다는 것이었다. 이 소식은 형제들에게 각기 다른 이유로 무언가를 일깨웠다. 동생은 호기심의 불꽃을 느꼈고 세상의 깊이와 높이를 본 사람에게서 배우고 싶었다. 형은 회의적이긴 했지만 그가 그토록 위험하다고 여기는 세상을 헤쳐나갈 통찰을 현자가 줄 수 있을지 궁금했다. 그들은 함께 이 전설적인 인물을 만나러 떠났고 같은 길을 걸었지만 각자의 마음은 서로 다른 짐을 지고 있었다. 현자는 마을 가장자리의 거대한 나무 아래 앉아 있었다. 그의 존재는 조용하면서도 위엄이 있었고 하늘을 비추는 잔잔한 호수 같았다. 인류를 관찰한 세월로 단련된 그의 눈은 형제들이 다가오자 그들을 꿰뚫는 듯했다. 그는 말없이 그들을 앉으라고 초대했고 그의 침묵은 그들의 생각을 위한 캔버스 같았다. 공기는 가능성으로 무겁게 가라앉아 마치 이 순간이 그들의 삶의 행로를 바꿀 힘을 가진 듯했다. 현자의 질문은 단순하게 정적을 깨며 나왔다. 마을 사람들의 본성은 무엇인가?
형이 먼저 말했고 그의 목소리는 낮고 신중했다. 그는 이기심이 지배하는 곳, 사람들이 거짓 미소 뒤에 진짜 의도를 숨기고 주는 것보다 더 많이 얻으려 하는 곳을 묘사했다. 그의 말은 탐욕으로 갈라진 공동체의 모습을 그렸다. 모든 친절한 행동 뒤에는 숨은 동기가 있었다. 그는 도움이 필요한 이들에게 등을 돌리는 이웃들, 제공하는 것보다 더 많이 취하는 손들에 대해 말했다. 그의 세상은 조심스러운 곳이었고 신뢰는 감당할 수 없는 위험이었다. 옆에 앉은 동생은 같은 마을을 다른 렌즈로 보았다. 그의 차례가 왔을 때 그의 목소리는 공기를 밝히는 따뜻함을 담고 있었다. 그는 가진 것을 나누는 사람들, 폭풍 후 헛간을 다시 짓기 위해 함께 일하는 사람들, 별이 빛나는 하늘 아래 웃고 노래하는 사람들에 대해 말했다. 그는 작은 관용의 행동들로 엮인 공동체를 묘사했다. 배고픈 낯선 이에게 빵을 내밀고 추운 밤에 담요를 나누는 것. 그에게 마을은 조화로운 곳이었고 마음을 열면 선함이 자유롭게 흘렀다. 현자는 귀 기울였고 그의 얼굴은 무표정했으며 눈은 그들의 말에 담긴 보이지 않는 시를 따라갔다. 형제들이 말을 마치자 그는 몸을 앞으로 숙이며 그의 목소리는 단단하면서도 깊었고 언덕보다 오래된 진리의 무게를 담고 있었다. 그는 세상이 거울이라고 말했다. 그것은 당신이 선택한 것을 비춘다. 사랑과 신뢰로 바라보는 이에게 세상은 그 친절함, 연결과 은혜의 순간을 드러낸다. 어둠과 속임수만 보는 이에게 세상은 그림자와 배신을 보여준다. 현자의 말은 판단이 아니라 계시였다. 형제들의 현실은 마을 자체가 아니라 그들이 그것을 바라보는 렌즈에 의해 만들어졌다. 열린 마음으로 사는 것은 세상의 결함을 무시하는 것이 아니라 그 아름다움을 찾는 선택이다. 사랑과 친절을 자유롭게 주는 것은 기쁨과 연결의 순간으로 꽃 피울 씨앗을 심는 것이다. 그는 세상이 당신이 내미는 에너지에 응답한다고 설명했다. 상상된 모욕에 방어하며 사는 삶은 외로움을 거두고 신뢰로 타인을 포용하는 삶은 따뜻함과 소속감의 정원을 가꾼다. 형제들은 조용히 앉아 있었고 현자의 말이 그들의 영혼에 스며들었다. 형에게 이 교훈은 조용한 불안을 일으켰다. 그는 잔인한 세상으로부터 자신을 보호한다고 믿으며 마음 주위에 벽을 쌓았다.
하지만 이제 그는 그 벽이 자신을 불신의 순환 속에 가두고 두려움 너머에 있을지도 모르는 선함을 보지 못하게 했는지 의문이 들었다. 동생은 다른 감정을 느꼈다. 그가 늘 걸어온 길에 대한 확인이었지만 더 깊은 이해를 동반했다. 그의 개방성은 순진함이 아니라 선택이었고 세상이 그를 형성하듯 그도 세상을 형성하는 방식이었다. 현자를 떠나 집으로 돌아갈 때 형제들은 같은 진리를 품었지만 그것은 그들에게 다르게 작용했다. 동생은 여전히 특유의 따뜻함으로 마을을 누비며 다녔지만 이제는 자신의 친절이 주변 세상을 형성하는 힘이란 조용한 확신을 가지고 있었다. 그는 이웃들에게 여전히 열린 미소로 인사했지만 그의 행동은 이제 그가 보고 싶은 선함을 반영하려는 의도적인 선택을 담고 있었다. 형의 변화는 더 느리고 더 조심스러웠다. 그는 이전에 간과했던 작은 것들을 알아차리기 시작했다. 장난감을 나누는 아이, 어려움에 처한 가족에게 여분의 작물을 내주는 농부. 매 관찰은 그가 쌓은 벽을 조금씩 허물었지만 그 과정은 고난 없이 이루어지지 않았다. 의심의 오래된 습관은 여전히 남아 있었지만 그는 신뢰를 시험하며 도움의 손길이나 조심스러운 미소를 내밀기 시작했다. 놀랍게도 마을은 그의 눈에 달라지기 시작했다. 한때 이기심만 보였던 곳에서 그는 이제 관용의 순간들, 동생이 늘 보았던 따뜻함의 섬광을 엿보았다. 세월이 흘렀고 형제들의 삶은 갈라졌지만 여전히 얽혀 있었다. 동생의 집은 웃음과 함께 나누는 식사로 가득한 모임의 장소가 되었고 열린 마음으로 살아온 삶의 증거였다. 형은 결코 그렇게 외향적이지 않았지만 점차 커지는 신뢰 속에서 조용한 평화를 찾았다. 그는 마을을 더 이상 위협의 장소로 보지 않고 결점과 선함을 모두 지닌 불완전한 사람들의 공동체로 보았다. 현자의 가르침은 그들의 삶의 조용한 흐름으로 남아 있었다. 세상은 참으로 거울이었고 그들이 찾기로 선택한 진리를 비추었다. 선함을 찾고 사랑과 신뢰를 내밀며 그들은 행복이 타인에게서 빼앗는 것이 아니라 창조하고 나누고 증폭하는 것임을 깨달았다. 그리고 그 진리 속에서 그들은 단순히 살아가는 삶이 아니라 진정으로 느껴지는 삶을 찾았다. 마음의 개방성이 가장 큰 힘이 되는 삶이었다.